폭풍우 치던 그 밤, 백정의 딸 설화가 동굴에서 발견한 건 거대한 백사가 온몸으로 감싸 안고 있던 갓난아기였습니다. 아기 손엔 반쪽짜리 옥패가 쥐어져 있었죠. 이 아이는 왕실의 핏줄이다. 죽여라. 설화는 결심했습니다. 아이를 벙어리로 키우기로요. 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옥패는 뒷간 기둥 밑 깊숙이 숨겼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아이를 천대하며 백정의 벙어리 개똥이라 불렀죠. 마을 사람들이 은우를 도둑으로 몰았을 때 설화는 막대기를 집어들었습니다. 자기 다리를 향해서요. 제 아들 대신 저를 때리십시오. 탁, 탁 피가 튀었지만 멈추지 않았어요. 은우는 소리 없이 울었죠. 가뭄이 들자 조 판관이 소리쳤습니다. 백정의 자식을 제물로 바쳐라. 칼이 번쩍였습니다. 그 순간 십오 년 만에 은우가 입을 열었어요. 세 시진 후 비가 올 것입니다. 정말로 비가 쏟아졌습니다. 하지만 은우 어깨의 붉은 점, 용의 발톱 모양 성흔이 드러나고 말았죠. 왕실 직계 혈통만 가진 성흔이었습니다. 조 판관이 은우를 잡아갔고 설화는 노역장에 갇혔죠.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. 새 임금이 등극하고 억울한 사화들이 바로 잡히기 시작했어요. 어느 날 암행어 사복을 입은 젊은이가 노역장에 나타났습니다. 손에는 낡은 짚신 한 켤레를 들고 있었죠. 어머니, 은우였습니다. 설화는 비틀거리며 달려갔어요. 어머니, 이제 백정 설화가 아니라 이 나라의 국모보다 귀한 제 어머니로 모시겠습니다. 두 사람은 만개한 꽃길을 함께 걸었습니다. 천한 어미가 목숨 걸고 지킨 왕자의 이야기였죠.